있잖아. 고마움의 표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마움의 표시?
음, 내가 표현을 잘 몰라서 최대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전해주고 싶은데 자신이 없어.
너가 뭘 하든 마음을 담아 표현한다면 상대방도 충분히 알아주지 않을까?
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생각보다 진심을 표현한다는 건 단순할 수도 있거든.
단순하더라.
담백하게 해도 된다는 말이지. 마음을 표현할 형용사는 너무 적다고 하잖아. 특히 감사나 사랑 같은 그런 표현들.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 표현도 중요하긴 하지만 마음 그 자체로, 눈빛 그 자체로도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야. 그런데 왜?
그럼 너는 어떻게 표현하는 편이야?
나? 나는 그냥 바로바로 표현하는 편이야. 고마운 건 고맙다고 말하고, 좋은 건 좋다고 말하고. 난 솔직한 편이잖아?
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볼게. 아, 그게 답인 것 같다.
좋아, 바로 그거지.
오늘이 마지막이겠구나. 며칠 사이로 많이 투명해진 몸이 내 마지막 날을 말해주었다. 눈도 많이 녹아 조금씩 풀리고 있는 날씨는 곧 겨울이 끝나간 증거였다. 깜깜한 길거리 속 은은하게 빛나고 있던 공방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괜히 더 발걸음이 무거웠다. 음, 오늘은 안까지 들어가 볼까? 그래도 마지막인데. 매일 밖에서 서성이다가 떠나버렸던 공방이었지만 마지막만큼은 따뜻했던 공간에서 마무리하고 싶었다. 그렇게 간 공방이었는데.
인형은 찾았는데 바늘, 바늘 어디다 뒀더라? 실도 찾아야 하는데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해야 하는데.
거짓말처럼 지율이가 있었다. 어? 이 시간에 왜 지율이가...
바늘, 바늘 어디 갔어? 제발.
말도 안 돼.
찾았다.
설마. 순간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다. 몸은 이미 지율이를 향해 가고 있었고 지율이가 바늘구멍 사이에 실을 넣는 순간 내 눈에는 눈물로 가득 찬 지율이의 얼굴이 보였다. 지율아.
놔! 말리지 마!
지율아, 이거...
빨리 해야 해. 빨리 해야 한다고.
밴드를 찾으며 슬쩍 확인한 시간은 십 분 남짓이었다. 그래도 마지막 말은 할 수 있겠구나 싶어 마음 한구석에는 다행이라는 감정이 느껴졌다. 이런 상황에서도 다행이라는 감정이 생기는구나 싶은 생각과 동시에 거의 보인 듯 보이지 않게 투명해지는 몸을 보니 두려움도 떠오르기 시작했다. 순간의 사고로 죽음에 다가갔을 땐 이런 감정이 들지 않았는데 건조하고 따가웠던 이 세상에 구십구 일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나 보다. 일단 진정하고 지율아,
리온아.
내 말 들어줄래? 일 초라도 더 지율이의 얼굴을 보고 싶었다. 내가 사라져야겠다는 생각은 변하지 않았지만 지율이와 이 공방의 시간은 변하지 않았기에 지금의 시간을 최선을 다해 쓰기로 다짐했다.
너, 너 어떡해, 너.
괜찮아, 지율아. 나 아직 살아있어.
리온아, 내가 미안해. 내가, 내가 너무 미안해.
미안하다는 소리 들으러 온 거 아니야. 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서.
마지막 날이라서 공방 온 거야?
공방은 매일 왔었어. 너가 켜둔 빛을 따라서 매일 이 시간쯤에 왔었어. 그런데 거짓말처럼 너가 있었네.
매일 왔었구나. 그랬었구나. 나는 그것도 모르고
너가 어떻게 알아? 당연히 모르지. 괜찮아, 지율아.
항상 불을 켜놓고 간 채로 매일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씨씨티비를 확인했었어. 그리고 방금 전에 직원 통해서 안 사실인데 너는 나에게만 보였던 거였어.
너에게만?
씨씨티비에도 찍히지 않았고 직원 눈에도 너가 보이지 않았어. 너는 나에게만 보였던 거야. 그래서 인형과 실, 그리고 바늘도 나만 볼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바로 달려왔어. 내가 인형을 완성하면, 나라도 인형을 완성하게 되면 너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점점 너가 사라져가는데.
나 사실 너랑 가까워지면 인형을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 인형을 완성시켜야 내가 살 수 있는데 <laughs> 나는 바늘을 못 만지니까.
왜 말 안 했어? 그때 너가 아니라고 했잖아.
너랑 공방에서 같이 지내다 보니까 나 스스로 이겨내고 싶더라고. 너에게 이미 도움받은 게 너무 많은데 바늘 트라우마라도 나 혼자 이겨내고 싶었어.
바보야. 너 목숨이 달린 일인데 그때라도 말했어야지.
바늘 트라우마를 이겨내지 못했다는 자괴감이 너무 컸었어. 그리고 그때쯤에 너가 알려준 진실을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았어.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더라. 벗어나고 싶었어.
미안해.
그 진실 속에서 널 지킬 수 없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 생각보다 너무 버거웠어. 마주칠 용기가 없다는 게 이런 의미인가 싶기도 했고, 너의 마음도 이해되더라.
나 원망해도 모자란데 너는 왜 계속 날 이해하려 하고 감싸주려는 거야? 나 밉지 않아? 나한테.
좋아해, 지율아.
어?
좋아해, 지율아. 진심으로.
무슨 말이야? 나 지금
<laughs> 아, 이 말 못할 줄 알았는데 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좋아한다고? 나를? 어째서?
나를 이해해주고 안아줘서 고마워.
리오나.
너를 만난 건 정말 운명이었던 것 같아. 생각과 마음이 이렇게 예쁜 사람이 또 있었을까?
아니야. 아니야, 리오나. 내가 너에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어느 순간부터 너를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까 너무 슬퍼지더라. 이러면 안 되는데. 나는 아직 환생을 못했는데.
나도 너 좋아해, 리오나. 나도, 나도 좋아해. 그러니까 슬퍼하지 마. 서로 좋아하는 사이잖아. 이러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래도 돼. 그러니까 괜찮아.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지율아.
그리고 이거.
그게 뭐야?
실반지야. 내가 직접 만든.
너가 직접 만들었다고?
내가 맨 처음에 이 공방에 왔을 때 너가 매듭 짓는 방법 알려줬던 거 기억해?
아, 설마.
붉은 실의 상징은 인연이래 지율아. 촘촘히 매듭 지었으니까 풀릴 일은 없을 거야. 손 잡아도 되지?
응.
<laughs> 다행히 딱 맞네.
예쁘다, 리온아. 너무 잘 만들었는데?
직접 끼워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 못 끼워줄 줄 알았는데.
못 끼워주면 어떻게 하려고 했어?
어, 그냥 공방에 두려고 했어. 이 반지는 공방에 있는 게 제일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직접 끼워줘서 고마워, 리온아. 영원히 간직할게.
다른 게 다 사라져도 이 반지만큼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내가 너 끝까지 기억할 거야. 너의 흔적 모두 남겨놓을 거니까. 너는, 너는
너의 마음과 따뜻했던 이 공간 소중히 기억할게. 영원히.
리온아, 마지막으로 너 한 번만 안아봐도 될까?
내가 안아줄게.
비록 많이 투명해진 리온이었지만 리온이의 온기는 그대로 느낄 수 있었다. 서로의 눈빛만 봐도 감정을 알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리온이 품에 들어오니 마음과 마음이 맞닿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들이 올라왔다. 이래서 마음을 표현할 형용사가 부족하다는 거구나. 그래서 사랑이라는 표현이 제일 어려운 거구나.
지율아, 고마워.
가지 마. 리온아, 제발.
부드럽고 따뜻했어.
제발. 제발 아직.
안녕.
그렇게 리온이는 마지막 인사를 남긴 채 나를 더 꽉 껴안은 채로 떠났다. 그 순간 눈물과 함께 눈을 꼭 감으며 리온이를 더 힘껏 끌어안았다. 점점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리온이의 마지막을 볼 자신이 없었다. 한동안 그 순간의 공간을 더 느끼고 싶어 가만히 있었지만 결국 온기를 잃은 손은 뜨거운 눈물을 닦아야 했다. 그렇게 한참을 울다가 잠이 들었고 파란색 나비가 내 주위를 맴도는 꿈을 꾸었다. 파란색 나비를 따라가다 잡으려 하는 순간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햇살에 눈을 떴다. 머리 아파. 시계의 시침은 여덟 시를 향해 가고 있었고 조금씩 힘을 내어 움직이려는 순간 어? 나는 리온이가 남겨준 바늘과 실, 그리고 인형을 볼 수 있었다. 너희가 리온이 대신 내 곁에 남아있겠구나. 그리고 리온이 대신 남아준 물건들을 챙겨 나는 다시 일어났다. 그렇게 새로운 아침이 밝아왔다.
사 개월 전 씨씨티비도 없던 도로의 뺑소니를 용의자의 딸 박양이 자수하여 경찰이 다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알고 보니 뺑소니 사고의 피해자가 자신의 친구였다고 하는데요. 뺑소니 사고의 원인을 추적하다가 부모가 범인인 것을 알고 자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뺑소니 사고의 범인을 잡기 힘들다며 부실 수사를 하던 경찰들은 모두 증거 불충분으로 마무리하려고 했지만 박양의 자수로 인해 용의자 모두 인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앞으로 검찰은 이런 부실 수사를 방지하고자
사장님! 창고 청소 다 했어요.
야, 그럼 상자 좀 옮겨라.
전 사장님이 시킨 거 아니면 안 할 겁니다.
그럼 엑셀 파일 좀 정리할래?
<clears throat> 박스 옮길게요.
와, 진짜 이렇게 각 잡고 청소하는 거 오랜만인데요?
봄이 오잖니. 우리도 새 단장할 때 됐어. 자,
아, 조금 있으면 개야. 아.
조금씩 따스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서 우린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다.
야, 꼬맹아, 너 언제 클래? 우리 언제쯤 회식하냐?
앞으로 일 년 정도 남았네. 벌써 꼬맹이 고삼이야?
고삼한테 꼬맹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사장님이랑 아저씨밖에 없을 거예요.
참나. 야, 아직 이십 대 중반인 사람한테 아저씨라고 말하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다.
어, 유치해. 유딩들이야.
제가 먼저 그랬거든요?
그렇게 고삼 이기고 싶어요? 아저씨?
뭐, 보다시피 아주 활발하게 지내고 있다.
그러면 사장님 전시회는 사월에 열리는 거 맞죠? 연기 취소하신 거죠?
음, 생각보다 작업이 빨리 진행되고 있어서 사월에 열 수 있을 것 같아.
밥도 안 먹고 하니까 그렇죠.
너도 나중에 작품 해봐. 흐름 끊기면 그게 더 힘들어.
음, 아직 멀었네.
리온이가 떠난 이후 개인 작품에만 몰입했다. 물론 경찰 조사도 성실히 받으면서 열심히 밤낮으로 작업했다. 처음에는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시작했는데 작품에만 집중하다 보니 조금씩 울컥했던 마음이 단단해지는 듯 싶었다. 진짜 사월까지 얼마 안 남았네.
아, 맞아. 이번에 파란색이랑 하얀색 페인트 엄청 비싼 거 사셨더라고요.
개인 작품에는 그 정도 돈 들이는 거야. 이번 작품은 전시 끝나고 공방에 가져오려고.
항상 경매로 넘어간 뒤에 기부하셨잖아요. 이번에는 안 하시려고요?
응. 좀 애정이 많이 생겼어, 이번엔. 그래서 비싼 페인트도 쓰는 거잖아?
크, 파란색과 하얀색의 조합 좋죠. 남으면 저도 좀 쓸게요, 사장님.
누구 맘대로? 다 내 거야.
아직 아저씨가 뭘 모르네. 이런 건 조용히.
너?
<laughs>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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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샘추위가 끝나고 서울까지 벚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완전한 봄 날씨가 되었습니다. 일교차도 점점 줄어들면서 딱 산책하기 좋은 날씨가 되었는데요. 다음 주부터 봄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벚꽃은 짧으면 일주일, 길면 이 주까지 피어 있겠습니다. 지역별 날씨로 넘어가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사장님.
시험 기간에 학원 째고 온 보람이 있었어요. 작품 완전 죽이던데요? 역시 우리 사장님이야.
조용히 좀 해. 부끄러워.
이번 작품은 좀 심오하더라고요. 사장님이 뭘 표현하시는지는 알겠는데 약간 보면 볼수록 더 깊어진다고 해야 할까요?
원래 그런 작품이 전시회에서 탐먹는 거죠.
고마워, 얘들아. 너희들이 알아주니까 더 좋네.
그분 생각하면서 만든 거 맞죠?
응, 맞아. 그 사람 떠오르면서 작업한 거야.
혹시 박지율 씨 맞으실까요?
아, 네, 맞는데요?
저 뺑소니 관련 질문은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 죄송하지만 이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는 문화부 기자입니다. 이번에 작품 전시해보고 몇 가지 질문 드릴 것이 있어서요. 혹시 시간 괜찮으실까요?
아, 네. 얘들아, 이따 봐.
사장님, 파이팅!
이번에 전시의 메인으로 놓으셨던 작품 제목이 바늘구멍 사이인데요. 혹시 작품에 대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바늘구멍 사이를 통과하고 있는 실로 된 날개를 가지고 있는 나비는 사실 몸체를 자세히 보시면 여러 색의 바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 세 개의 바늘에 또 다른 실이 이어짐으로써 다양한 선들이 오가고 그 선들이 겹쳐지고 엇갈리게 되어 또 다른 나비가 만들어지는 그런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과 바늘은 무슨 뜻이 있을까요? 왜 굳이 나비인가요?
바늘은 상처를, 실은 자신의 삶을 뜻합니다. 상처를 품을 수도 있고 뚫을 수도 있다는 중첩의 의미를 담아 바늘로 표현했어요. 그런 바늘을 실이 통과하고 얽혀서 다양한 인연과 감정들을 쌓아가죠. 실이 그런 존재들의 상징이라고 생각하여 삶이라고 뜻을 지었습니다. 나비인 이유는 바늘구멍 사이로 실이 지나갈 때 꿈에서 제가 나비를 보았거든요. 파란색 나비.
아, <laughs> 아유, 그런 기쁜 뜻이 있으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아.
멋진 작품 만들어줘서 고마워, 지율아.
어?
네?
아, 아닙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났다.
너무 고맙다. 덕분에 잘 맞췄어.
뭐라고요, 사장님? 나중에 월급 올려주신다고요?
월급은 아니지만 오늘 바로 퇴근시켜줄게.
진짜요? 우와!
사장님은 남으시게요?
음, 생각도 좀 정리하고 그냥 마무리하고 가려고.
그럼 내일 뵐게요, 사장님.
내일 저 야자 째고 올게요.
넌 주말에 와! 하, 진짜 끝났다. 그리고 이제 널 완성시켜줄게. 더는 빛나지 않을 리온이의 인형과 그 옆을 채워줄 또 다른 인형 하나를 만들었다. 이 귀여운 걸 어디다 둘까? 음... 아! 여기가 좋겠다.
진짜 귀엽네.
딱 달빛에 예쁘게 비춰지네. 좋다.
저 인형만큼은 곁에 있어주겠다.
<laughs>
부럽네.
리온이 보고 싶다.
지율아,
나중에 시간 되면 옷도 특별히 만들어줄게. 커플룩으로.
기억해줘서 고마워.
반지는 작으니까 팔찌도 만들어줘야겠다.
좋아해줘서 고마워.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도 행복해야 해.
거기서는 아프지 마, 리온아.
아프지 않을게, 지율아.
알겠지?
응, 알겠어.
창문 밖 달빛을 배경으로 마주 앉은 인형들을 보니 마치 두 인형이 반짝거리는 것 같았다. 비록 인형이지만 리온이에게 말을 하면 어딘가에서 듣지 않을까 싶었다. 그 순간에만 왠지 모르게 리온이에게 느꼈던 따스한 느낌이 맴돌듯 잠시 포근한 향기가 감겨왔지만 이내 달큰한 봄바람이 창문 틈으로 들어왔다. 실로 엮은 기억들로 나중에 나비가 되어 너의 곁으로 갈게. 그때까지만 우리 조금만 더 버티자. 잘 이겨냈으니까 할 수 있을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기다리고 있을게. 파란색 나비.
하, 이제 가자, 지율아. 춥지만 따스했고 아려웠지만 포근했던 겨울이 정말 끝났다. 얽히고 꼬였던 실 속의 단단한 매듭이 어쩌면 우리 연결해준 것이 아닐까? 누군가가 먼저 풀지 않는 이상 절대 끊어지지 않을 단단한 매듭. 그 매듭을 하늘에 이어 구십구 일간의 시간을 기억하기로 약속했다. 혹독한 시간을 이겨낸 달콤하고 아름다운 벚꽃. 벚꽃이 휘날릴 때 나는 담담히 리온이에게 인사할 수 있었다. 너에게도 따스한 봄이 왔길 바랄게, 리온아. 안녕.